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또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4시 10분이고요. 오늘은 3월 28일 화요일. 자, 오늘 살펴볼 종목 현우산업입니다. 현우산업. 자, 현우산업 조금 의심스러운 흐름이 포착이 되고 오늘 분위기 자체가 새롭게 이제 자동차 섹터 쪽으로 수급이 한번 몰릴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그런 분위기에 한 몫을 한 게 바로 이 현우산업, 네, 이 현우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 앞으로의 분위기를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먼저 오늘 이 현우산업이 지금 차트상의 흐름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노출된 재료도 그렇고 앞으로 한 차례 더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현우산업의 차트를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너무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시세를 만들고 거래량을 줄이고 다시 또 대시세를 만들고 거래량을 줄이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세를 냈다가 꺾였다가 시세를 냈다가 꺾었다가, 자, 이렇게 반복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게 됩니다. 자, 분명히 이 말은 어느 정도 매집을 하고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만들어서 약간 끼가 있는 종목으로 조금 분류를 해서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신호처럼 저는 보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최근 들어서 지금 뭐 2022년도 11월과 12월 그리고 12월 말까지 지금 이렇게 돈이 들어온 흔적이 보입니다. 자, 돈이 들어왔던 흔적이 체크가 됩니다. 주가가 최저점을 찍고, 자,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대량 흡수하고 한 차례 더 흡수하고 극단적으로 거래량을 낮추면서 떨어뜨리고 난 이후에 다시금 이렇게 또 물량을 흡수를 한 모습입니다. 자, 이러는 과정을 거치는 이유가 바로 자, 차트의 정돈을 위해서. 자, 차트의 정돈이라는 거는 이평선이 밀집이 되게 만든다. 자, 차트의 정돈이라는 거는 역배열인 종목들 사이에서 갑작스럽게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그 물량을 흡수하면서 주가가 올랐다가 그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장기 이평선과 중장기 이평선의 위치가 조금씩 하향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향을 한다라는 말 자체가 과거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과 그 물려 있었던 가격대들이 자연스럽게 현재 시장의 시세하고 맞춰지는 심리를 만들기 때문에 차트의 정도는 곧 이평선을 밀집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자, 추가적으로 자, 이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는 자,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는 자연스럽게 네, 투자자들의 심리, 투자 심리를 개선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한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이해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우선은 이런 개념들을 조금 뭐 심도 깊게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일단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자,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왜 이평선이 밀집되는 구간을 만들어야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간략하게나마 한번 설명을 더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현우산업을 어떤 가격대에 매수를 하고 어떤 가격대쯤에서 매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간단한 가격 전략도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만 핵심적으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시간 관계상 끝까지 영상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만 체크를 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평선이 밀집이 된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의 주체. 자, 첫 번째, 자, 기술적 분석. 자, 그리고 두 번째, 기본적 분석. 그리고 세 번째, 재료 분석. 자, 이 중에서 자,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재료 분석. 자, 이 개념들을 이해하시는 분들, 자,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평선. 이평선 매매라는 거는 흔히 아시다시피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 우상향 돌파하는 그런 골든 크로스 구간일 때 매수를 하는 그런 기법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자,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평선 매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이 뭐였죠? 네, 바로 그렇습니다. 네, 이평선이 밀집이 되면요, 이렇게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매매하시는 이평선 매매하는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쌓여있는 물량들이 예를 들어서 많지가 않게 되고 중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까지 내려왔다라는 말 자체가 이미 물려있었던 매물들을 충분히 흡수했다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평선 매매하는 사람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자, 첫 번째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평선이 밀집이 되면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기본적 분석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기업의 가치를 평가를 합니다. 자, 기업의 가치를 평가를 하고 이 기업의 가치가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조금씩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기술적 분석이 투자 심리를 개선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평선이 밀집되는 것이 조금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은 거는 상대적으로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자, 그런 종목을 접근하는 사람들이 달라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재료가 나왔을지, 자, 어떤 재료가 나왔고 이 재료가 연속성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만 중점적으로 보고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 기술적 분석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번만을 고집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2번과 3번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1번의 차트, 이평선의 위치들과 배열들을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고 이 두 부수적인 부분들로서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이 밀집되는 게 투자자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는 이유가 자동스럽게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어서 이 현우산업이 오늘 재료가 노출이 됐습니다. 차트는 충분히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처럼 의미 있는 자리, 이평선이 밀집되는 자리에서 거래가 실어주고 거래 없이 눌러주는 자리에서 다시금 한번 수렴하는 형태, 거기에서 머리를 조금 들었다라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고요. 그리고 오늘 나온 기사는, 자, 애플카입니다. 애플카. 자, 특징주 기사가 한 개 나왔는데 그 이유 때문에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자, 현우산업. 자, 여기서 나온 기사의 내용을 제가 대신 읽어드리자고 하면은, 자, 애플이 자체 브랜드 자율주행 전기차, 즉 애플카 출시 계획을 구체화하면서 현우산업 등 국내 관련주가 장중에 매수세로 몰리고 있다. 일단 이런 특징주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물론 깊이 있는 내용들을 살펴봐야 알겠지만은 우선적으로, 자, 이런 차트에서 이런 기사를 만들어냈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시장의 테마와 그 수급을 흡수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 신호탄을 오늘 이 현우산업으로 한번 쏴준 겁니다. 이렇게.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2차전지 AI 챗봇 너무 많이 해먹었어요. 근데 뭔가 참신한 지금 시장의 화두가 필요한데 그 화두가 너무 뻔한 반도체도 물론 우상향을 하겠지만은 새로운 신선한 이슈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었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애플카 관련주들에 대한 기사가 사실상 크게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기사를 한번 살펴보니까 이 내용이, 자, 오늘 제가 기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애플 자율주행차 공급망 구축 속도, 국내 협력사에도 훈풍 기대. 자, 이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자, 밑에 내용들을 가다 보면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들은 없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애플이 아직 공식적으로 애플카 출시 계획을 발표하지는 않았다라고 나와요.
자, 이거는 네, 당연히 그냥 분위기를 한번 조성하기 위해서 띄워준 기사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다만 자, 이렇다라고 해서 자율주행과 애플카 종목들이 앞으로 안 간다라는 게 아닙니다. 밑에 내용들을 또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게 되면은 17일 기준으로 애플은 캘리포니아 67대의 자율주행차와 201명의 보조 운전자를 등록해서 시범 운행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런 부분들이 핵심이에요. 추가적으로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스가 이 기사에 하나둘씩 흩어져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동차 부품 섹터들이 그리고 자율주행 섹터들이 조만간에 한번 시세를 낼 법한 차트를 만들고 있었고, 그런 이슈와 명분이 필요한 상태에서 지금 이 애플카라는 기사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현우산업 앞으로의 움직임 지속 관찰하고 체크를 해봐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구체적인 디테일한 타점, 자, 어떤 자리에서 매수하면 좋을지, 어떤 자리에 매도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올린 시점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이 개장을 하고 다음 거래일 그리고 올라갔었을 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좀 불확실한 변수를 고려를 해서요. 지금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2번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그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올바른 시점에 올바른 정보를 제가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아래 보이시는 자, 배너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애플카 자율주행 섹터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시기에 맞춰서 현우산업뿐만이 아니라 그 기타 후속주들에 대한 정보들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